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? 어제 미리 공지드린 대로 오늘 좀 바쁘고 해서 제가 조금 지금 시간에 영상을 찍게 되면 뭐 한 9시 한 10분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전히 시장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. 뭐 뉴스 기사 뭐 몇 가지 제목 한번 살펴보면 ETF 자금 유입으로 뭐 장기 상승 추세선 탄탄 뭐 이런 내용들, 그리고 뭐 기사 보면은 이제 또 관세리스크, 이제 트럼프의 이제 법원 판결이 있죠. 그게 이제 9일인가 10일이었는데 14일로 현재 뭐 가능성 판결이 될 거다 이제 보고 있지만 그게 또 변동성을 이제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특별한 내용보다는 뭐 이런 기사에 의해서 우리가 움직였진 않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의 상황들, 그리고 현재 지금 뭐 반등이 나오고 우리가 차트를 볼 때에 충분히 이제 상방으로 저는 가지고 눌리더라도 이제 그게 맞다라고 보지만 사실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은 조금 탄력을 받아가는 시점에서 좀 한 단계 조금 상방의 구간에서 이탈한 지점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이제 수익을 내고 뭐 때로는 잘 사서 뭐 돈이 좀 불어난다면 좋겠지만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비트코인을 제때 못 팔고 이더리움 다른 코인들 마찬가지로 그러한 상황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금 확보를 하고 좀 상황을 다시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일단은 오늘 CPI 발표가 있고요. 소비자물가지수, 내일 PPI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, 그리고 또 이제 신규 실업수당 건수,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이제 트럼프 아까 얘기했던 관세 리스크가 뭐 재점화될까 이런 내용이 있었잖아요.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시장의 변동성은 있지만 차트가 차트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저는 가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차트 보면서 추가적으로 더 살펴보고요. 일단은 여전히 이렇게 또 하루에 좀 가주는 친구들이 있어요. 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 단순하게 그냥 한두 가지만 보세요. 지금 사실 뭐 많이 생각을 한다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에요. 그 말은 즉슨 계속 오래 홀딩한다. 과거부터 홀딩을 했다면 다를지 모르겠지만 홀딩하고 쭉 가져가는 것이 뭐 돈을 많이 벌어다 주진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늘 계속 얘기하는 대로 움직여 나갔으면 좋겠고요. 차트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.
일단 뭐 월봉의 흐름은 괜찮습니다. 뭐 요대로만 마감이 되고, 뭐 사실 다음 달에 요렇게 되고 그 다음 달에 이렇게 눌러지고 눌러지고 다시 요렇게 살아날 수도 있거든요. 요런 형태로. 그러다가 이제 요렇게 밀릴 수도 있어요. 사실 현재 여러분들 얘기했지만 월봉이 일단은 현재 고개를 살짝 꺾어 있는 지점이다라는 것은 얘기해서 잘 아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상승에 이제 힘이 조금 부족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. 주봉 같은 경우 사실 차트로만 봤을 때 요 그림만 보면 사실 다를 게 없어요. 뭐 충분히 이 그림도 한번 기대해 봐도 되지만 이평선들이 이렇게 살아 있을 때와 요때는 월봉이 살아 있었어요. 지금은 아까 꺾였다고 얘기했죠. 그렇기 때문에 가더라도 이 볼밴 안에서 요런 형태로, 이게 볼밴 상단과 하단입니다. 요 안에서 당분간 또 시간을 이어주고 뭐 1년, 2년이 됐지, 뭐 아니면 때로는 뭐 6개월이 될지 짧을지 길지는 모르지만 이후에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. 뭐 지금은 사실 그렇죠. 우리가 뭐 비트를 1억 7천에 8천에 팔겠다고 가져 있는다 하면 사실 그 이상을 보는 게 맞고요. 지금은 사실 비트의 가장 적절한 구간은 만 1억 잘 판다고 하면 1억 4천 후반에서 한 1억 6천 정도. 혹여나 이제 차트들이 조금씩 살아나면서 이제 정말 상방으로 이제 더 갈 그림이 보인다 하더라도 조금씩 매도해 가는 건 맞지만 현 시점을 봤을 때 이렇게 열릴 가능성은 현저히 적지 않을까. 지금 보면 볼밴이 요런 형태죠, 지금. 그러니까 요렇게 만들어진다면 아마 요렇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요렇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열고 간다 하면은 이제 상은 좀 달라질 수 있죠. 하지만 주봉의 지표가 상방이기 때문에, 하지만 과거에 얘가 살아있을 때와 지금 밑에 있을 때는 달라요. 여기서 반등 좀 나온 데서 얘가 살짝 올라갈 것 같아서 올라가다가 다시 꺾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요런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단기간에 우리가 좀 누릴 것은 누리고 해 나가더라도 조금 여러분들이 아쉬움이 있을 거예요. 뭐 50% 됐다가 지금 마이너스 20%인데 본전에 팔려고 하니 배도 아프고 화딱지도 나고 하겠지만 조금 그것을 내려놓고 해 나가심이 맞지 않을까. 일단 지금 현재 보시면 일봉이 이렇게 눌러지고 전체적으로 약간 좀 정배열이 되는 느낌이죠. 아직 장기 이평선은 아니지만 주봉으로 다시 갈게요. 지금 현재 주봉 보면 역배열이에요. 맞죠? 하나씩 올라타야 다시 이런 그림을 정배열이 되면서 조금 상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차트가 약간 요 채널 안에서 요런 형태다라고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대응은 조금 뭐 마음에 뭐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냥 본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현재 지금 보시면 뭐 이제 과열되고 해소되고 다시 과열된 지점입니다. 얘가 조금 살아난다면 좀 요까진 갈 거예요. 그게 이제 1억 4,500, 이빠이 1억 5천이거든요. 그리고 한번 큰 되돌림 이후에 만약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차트가 정배열이 되고 받쳐주고 볼벤이 이렇게 벌어준다면 아마 뭐 1억 5천, 6천 많게는 더 갈 수 있겠지만, 지금은 사실 거기를 생각하기보다 현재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한 달 반 동안 계속 놀고 있어요. 안정권에 있기 때문에 알트들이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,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때로는 가격 방어적으로 위해서 떨어지면 뭐 계속 저 밑에까지 가면은 뭐 비트 뭐 코인들이 다 빵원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이 있지 않나, 두 가지를 저는 고민을 하니까 이제 나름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다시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꺾인다고 하면 또 이런 현상으로 한 2, 3주 동안 힘들어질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것은 꺾이면 일단 반이라도 건져요. 그때 가서 뭐 팔까 말까 고민한다면 아마 또 타이밍을 놓치기 마련이에요. 지금까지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의 선택이 맞습니다. 저는 타이밍을 늘 놓쳤습니다. 뭐 때로는 가볍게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던졌을 때가, 잘했을 때가 몇 번 없는 것 같아요. 돈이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집어넣는다고 정말 생각 많이 하고 좋은 코인 찾는데 시간을 많이 들여서 돈을 많이 벌어다 준다면 생각만 하고 찾기만 찾을 겁니다. 근데 이 시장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. 어쨌든 지금 김프는 약간 0.0 얼마 역프에 끼어져 있고요. 뭐 제가 볼 때는 뭐 차트가 그래도 좀, 지금 약간 바이낸스는 한 92,000이긴 해요. 우리가 93,000, 4,000 가면서 되돌린 9만을 받고 지금 현재 9만과 이제 95,000의 박스권, 95,000 최소 못해도 한 93,500 정도 안착하면 아마 10만을 갈 거예요. 그럼 뉴스가 또 따다닥 나올 거예요. 비트코인 10만 재탈환. 그때가 불장이 아니고 마지막 고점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, 지금은 사실 이게 더 갈까 더 떨어질까의 중점보다 여러분들 것을 조금 살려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 싶어요. 아쉬움은 남아도, 그 아쉬움을 뭐 여러분들이 포기만 하고 떠나지만 않는다면, 다음 기회가 또 뭐 6개월 뒤에 열릴지 1년 뒤에 열릴지 아무도 몰라요. 뭐 캐시우드도 그랬지만 4년의 사이클은 깨졌고 뭐 그런 얘기도 하지만 저도 조금 공감을 해요. 좀 알트들이 저조했기 때문에. 그리고 우리가 비트도미 보면 아시겠지만 주봉으로 그게 하방이 언제 열릴지 모르지만 열린다면 알트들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전합니다. 아무쪼록 좀 1월달이 바빠요. 1월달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이랑 또 뭐 이렇게 또 자주 뵐 것 같은데 너그럽게 좀 양해해 주시고 이해 부탁드리고요. 날씨 많이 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, 내일도 아마 영상으로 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시고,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